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외교부 유엔 평화유지 장관회의 준비기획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뭐야, 안 해. 안녕하세요. 저 펭수예요.
아니, 근데 어쩌다가,
쌤님, 이번에 그 뭐야, 유엔 평화유지 그거 뮤직비디오 나온다고 들었어요.
아, 네, 맞습니다.
제가 그거 보도자료를 좀 써야 되거든요. 인터뷰에 좀 응해주시겠습니까?
아, 좋죠. 좋죠.
감사합니다. 보통 이제 음악을 만들 때 영감을 딱 얻잖아요, 어디서.
네.
그 영감이 저는
음.
그 똥 쌀 때 그때 생각이 좀 자주 나더라고요.
또, 그, 그쵸.
어떠세요?
쾌변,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요구르트 한잔해요.
아,
됐어, 똥 나왔어.
펭수, 저희 외교부 보도자료는요, 양식이 있어요.
네. 어떤 양식입니까?
저희 요 양식에 맞춰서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기사로 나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정확한 사실만 딱딱.
팩트!
팩트.
저는 거짓말 안 해요. 아, 이게 뭐야? 때려쳐, 이거 말고. 내가 새로운 양식을 만들어버리겠어. 내가 인터뷰한 내용 작성. 보, 도, 자, 일요. 와, 됐어, 끝났어, 벌써. 저 다 썼는데 이제 어떡합니까?
다 쓰셨어요?
예.
저희 이제 앞으로 부장님 결재 받고, 그다음 저희 부단장님, 그리고 단장님, 조정관님까지 결재 받으면 보도자료는 끝입니다.
그러면 조정관님한테 바로 받으면 안 돼요?
아, 이게 절차가 있어서, 일단 한번 부장님께 말씀드려봐 주시겠어요?
왜요? 아, 오케이.
네.
그럼 부장님한테 말하고 올게요.
펭수 화이팅.
화이팅!
이게 뭐예요?
보도자료.
팜플렛인가요? 이거 어디? 아니, 이거 저희가 양식을 드렸을 텐데.
아, 양식은 양식이고.
샘김 씨가 진짜 이렇게 언급을 하셨나요?
이거 팩트입니다. 그 똥 쌀 때 좀 자주 나더라고요.
그, 그쵸.
어떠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2kg 똑똑히 들었습니다.
소송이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걱정하지 마세요.
박서 기자님,
펭수 잘한다며.
이거 사고야, 사고. <laughs> 외교 사고야, 이건.
대박.
아니, 뭐가 잘못된 거야, 이거.
내용은 좋은 것 같은데 저는 양식은 맞춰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조금만 손을 대도 괜찮을까요?
좋죠?
아, 네네.
오, 정리되고 있어. 하트 좀 넣어주세요.
하트요?
하트.
하나 넣어보겠습니다.
남극 파란색으로 해. 조금 하늘색에 가까운, 아니야. 그냥 처음 했던 걸로 해주세요. 해주세요. 빨리 사인해주세요. 아, 한번 해주세요. 일단은. 아, 왜 잘했잖아. 하라는 대로. 한 번만, 한 번만.
부단장님한테 가면 엄청 혼날 거예요.
아, 자, 감사합니다.
이거 꼭 채워서 가세요. 네.
사인 받았다.
네.
부단장님, 나랑 놀래.
우리 외교부 스타일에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서 이게 좀 너무 이렇게 문서에 쓸 수 없는 부분이 들어.
제가 다 책임지겠습니다.
알겠어. 그럼 펭수를 <laughs> 믿고 내가 사인을 할 테니까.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목으로 하고 싶으신 건가요?
맞죠?
아, 나름대로 이렇게 줄 듯 말 듯, 그지? 똥 싸다가 뿅 하는 아이디어.
그쵸?
예. 그런 아이디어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어떻게 보면은 저는 솔직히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그럼 해주세요.
예, 이 제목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응.
너무너무 사인을 하고 싶은데,
사인해주세요.
제가 자를 것 같아요. 어떡하죠? 예. 아니, 당신이 지금 단장이 자격이 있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어떡하죠?
단장님, 그러면 이 세 분의 용기는 어떻게 된 겁니까?
예. 네.
단장님께서 이렇게 발을 빼시면은 이 세 분은 무엇이 됩니까?
네네.
두 분이구나.
제가 보니까 단장님 안 하실걸? 설마 단장님 이걸 하시겠다고? 정말 죄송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예. <laughs>